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소추 사유인 피청구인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서류 제출 요구에 응하지 않고 현장 검증 당시 기록의 열람을 거부한 행위가 위법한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먼저 법제사법위원회의 서류 제출 요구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법제사법위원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자 의결에 따라 이루어진 서류 등의 제출 요구는 제출 요구일 하루 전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정청래 위원 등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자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은 제출 요구일 이 일 내지 오 일 전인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위원회 재적위원 삼분의 일 이상의 요구로 이루어진 전현희, 이성윤 위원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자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은 제출 요구일 이 일 내지 삼 일 전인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따라서 위 서류 제출 요구들은 서류 제출 요구가 늦어도 제출 요구일 칠 일 전에 송달되어야 한다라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서류 제출 요구가 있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피청구인의 서류 제출 거부 행위는 국회 증언 감정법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현장 검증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이 사건 현장 검증 실시 통보서는 국회 증언 감정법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여 송달되었습니다. 피청구인은 현장 검증 실시 중에 회의록 열람을 거부하였고 국회 증언 감정법상 검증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관한 소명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열람 거부 행위는 국회 증언 감정법 십 조 사 항 및 사 조 일 항에 위반됩니다. 다만 감사원은 감사원장의, 감사원의 어, 직무상 독립성을 저해할 우려가 있어서 감사위원회의 회의록을 제출할 수가 없다라는 취지의 답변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이에 비추어 보면 감사원장인 피청구인이 구체적으로 직무를 수행해야 할 자기 의무가 있는데도 이를 저버린다는, 저버린다고 인식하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까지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위 열람 거부 행위 등이 형법 백이십이 조 직무유기죄에 해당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감사원장으로서의 권한을 남용하여 감사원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국회에 서류 제출 요구 등을 거부하도록 지시하였다는 점은 이를 입증할, 입증할 만한 자료가 없습니다. 감사원의 파면을, 감사원장의 파면을 요청할 정도로 중대한 법 위반인지 여부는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해악과 감사 기능의 독립적 수행을 위하여 신분이 보장되는 감사원장의 헌법상 지위 등을 함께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피청구인은 감사원의 전자문서 시스템을 변경하여 주심위원회 열람 없이 감사보고서를 시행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를 위반하였습니다. 다만 이는 감사 결과의 원활한 시행을 위한 것으로 볼 여지가 있고 피청구인에게 특별히 감사 결과에 관여하거나 부당한 영향을 미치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국회위원회 현장 검증 당시 감사위원회 회의, 감사위원 회의의 회의, 회의록에 대한 열람을 거부함으로써 국회 증언감정법을 위반하였습니다. 그러나 감사위원회의 운영 등에 관한 규칙에 의하면 감사위원 회의의 회의는 공개하지 않도록 정하고 있고, 이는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현장 검증 당시 감사 보고서 등을 공개하고 감사위원 회의에 참여하였던 감사위원들을 증인으로 참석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피청구인이 법질서를 무시하거나 이에 역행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도로 법률을 위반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의 법 위반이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나 해악의 정도가 중대하여 피청구인에게 간접적으로 부여된 국민의 신임을 박탈하여야 할 정도에까지 이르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존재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정정미, 재판관 정계선의 별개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 심판 청구가 기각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있어서는 법정 의견에 동의하나 피청구인이 전자문서 시스템을 변경한 행위, 국회위원회의 현장 검증 시 회의록 열람을 거부한 행위에 더하여 이 사건 훈령 개정으로 국무총리에게 감사 청구권을 부여한 행위 역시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훼손하는 것으로서 헌법 및 감사원법 등에 위반된다고 봅니다. 먼저 이 사건 훈령 개정이 감사원법 이조 일항 및 이십삼 조를 위반하였다는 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감사원은 사정 기능을 담당하는 권력기관으로서 직무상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중요한 요소로 합니다. 감사원이 감사 과정에서 정치적 편향성을 가질 경우 표적 감사 내지 면죄부 감사가 될 수 있어 감사 기능의 본래 목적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감사원의 독립성은 감사원의 전신인 심계원 설립 당시부터 보장되어 왔습니다. 헌법 및 감사원법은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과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감사원장 및 감사위원의 임기보장, 신분보장, 겸직 및 정치운동의 금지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감사원은 직제상 대통령 소속 하에 있고 대통령은 감사원장 및 감사위원에 대한 임명권 등 감사원의 인적 구성에 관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성의 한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피청구인은 이 사건 훈령 개정을 통해 대통령을 보좌하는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였는 바, 이는 감사원이 지니는 위와 같은 독립성의 한계를 더욱 가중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보좌하는 행정부의 이인자로서 국정 전반에 관하여 대통령의 명을 받아 포괄적이고 종합적으로 행정 각부를 통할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무총리는 행정각부의 장과 달리 행정 전반에 걸친 포괄적인 감사 청구가 가능합니다. 공익감사 청구 처리 규정에 의하면 감사원이 감사 개시 여부를 독자적으로 판단하여 결정하도록 하고 있으나 위와 같은 국무총리의 지위와 영향력을 고려하면 사실상 국무총리의 감사 청구가 있음에도 감사원이 감사 개시를 하지 않을 가능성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더구나 공익감사 청구 처리 규정은 국무총리로 하여금 감사 청구 시 감사원과 미리 협의하도록 규정하여 감사 방향에 관한 광범위한 행정 개입의 가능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훈령 개정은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훼손하는 것으로서 감사원법 이조 일항에 위반됩니다.
한편 감사원법 이십삼 조는 선택적 회계검사 사항에 한하여 국무총리에게 감사 청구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의 앞서 본 지위와 영향력, 헌법과 법률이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보장하고 있는 취지 등을 고려할 때 감사원법 이십삼 조에 규정된 국무총리의 감사 청구권은 위 조항에 규정된 선택적 회계검사 사항에 한하여만 제한적으로 인정된다고 해석함이 타당합니다. 따라서 이 사건 훈령 개정은 선택적 회계검사 사항에 한하여 국무총리에게 감사 청구권을 부여한 감사원법 이십삼 조에도 위반됩니다. 다음으로 이 사건 훈령 개정이 헌법 백 조, 감사원법 십이 조 일 항 일 호를 위반하였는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헌법 백 조는 감사원의 직무 범위 등에 관한 사항을 법률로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의 감사 청구가 감사원의 기능 및 독립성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고려할 때 국무총리에 대한 공익감사 청구권 부여는 감사원의 직무 범위에 관한 실질적 변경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이는 법률 개정을 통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감사원법 십이 조 일 항 일 호는 감사원의 감사 정책에 관하여 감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는 것은 감사원의 감사 대상이나 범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감사 정책의 변경사항이라고 볼 수 있으므로 이는 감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결정하여야 합니다. 피청구인은 법률 개정 절차 내지 감사위원회의 의결 절차를 거치지 않고 이 사건 훈령 개정을 하였으므로 헌법 백 조 및 감사원법 십이 조 일 항 일 호를 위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훈령 개정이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를 위반하였다는 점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이 사건 훈령 개정을 통해 행정부가 감사원의 독립적인 업무에 관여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고 감사원을 동원하여 정치적 목적의 감사를 할 수 있는 일말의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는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여 국민 전체를 위한 공익 실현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하므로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 위반에 해당됩니다. 끝으로 피청구인을 파면할 것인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법정 의견에서 본 바와 같이 전자문서 시스템 변경 행위와 회의록 열람 거부 행위만으로는 법 위반의 중대성이 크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나아가 이 사건 훈령 개정 당시 피청구인에게 감사원의 독립성을 해할 적극적 의도가 있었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이 사건 훈령 개정 이후 국무총리에 의한 공익감사 청구가 실제로 이루어진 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상과 같은 위헌, 위법 행위들을 종합하여 보더라도 피청구인의 법 위반이 임명권자를 통하여 간접적으로 부여된 국민의 신임을 박탈하여야 할 정도로 중대하다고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에 대한 파면 결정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존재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천이십사 헌나 삼 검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이창수. 이 사건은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국회의 탄핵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필요한 법정 절차가 준수되었고, 이 사건 탄핵소추의 주, 주요한 목적은 어? 했어요. 했어요. 주문을 먼저 낭독했어요. 주요한 목적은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것으로서 부수적으로 정치적 동기가 내포되었다 하더라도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사건 소추 의결서는 심판 대상을 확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실관계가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탄핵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김건희에 대한 수사 과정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으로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담당하는 수사팀을 지휘 감독하였습니다. 수사팀은 비공개로 김건희를 조사하고 불기소 처분을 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수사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검사와 사법경찰 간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 준칙에 관한 규정, 인권보호 수사규칙 등에 따르면 수사관서에 출석하여 조사받는 것이 현저히 곤란한 사정이 있으면 다른 장소에서의 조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배우자를 소환하여 조사하는 데 따르는 경호상 어려움, 유사한 전례에 비추어 볼 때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에서 피의자 조사를 한 것이 부당하게 편의를 제공한, 제공하여 수사에 관한 재량을 남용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를 통한 의견 청취는 임의적 절차로 소집 요청은 지방검찰청 검사장의 소집 여부는 검찰총장의 재량사항입니다. 불기소 처분 당시 검찰총장의 수사권이 배제되어 있어 피청구인은 수사의 공정성에 대한 다른 논란을 일으킬 여지가 있으므로 소집 요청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바 피청구인이 소집 요청을 하지 않은 것이 재량을 남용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 과정, 주범, 공범에 대한 형사재판에서 김건희 명의의 증권 계좌들이 주범들의 시세 조종 범행에 활용된 사실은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김건희에게 공동 가공의 의사가 있었는지, 정범이 시세 조종 행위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김건희의 문자나 메신저 내용, 피씨 기록 등을 확보할 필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이 위와 같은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적절히 수사를 지휘 감독하였는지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은 수사가 시작된 뒤 사 년이 지나고 시세 조종 사실이 일어난 지 상당한 기간이 지난 뒤 수사에 관여하게 돼 수사, 추가 수사를 하여도 별다른 증거를 수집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하였을 수 있고, 이 사건 심판에서 청구인의 기록 인정등본 송부 촉탁 신청에 대해 서울고등검찰청에서 송부 불가 회신을 하여 추가 수사 필요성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이 수사를 지휘함에 있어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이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백브리핑에서의 발언, 보도 참고자료 배포, 국정감사 중 발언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기자회견, 백브리핑에 참석하지 않았고 당시 배포된 보도 참고 자료에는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서 지적하는 허위 사실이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은 국정감사에서 정청래 위원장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피압수자를 김건희로 하는 압수수색영장 청구는 안 한 것이 아니냐 취지로 질문하자 그렇다 취지로 답하였습니다. 피청구인이 이 사건 소추 의결서에 지적한 허위 사실, 영장 청구를 하였으나 기각되었다는 답변을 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당시 이 사건 수사팀이 코바나 컨텐츠 협찬 뇌물 수수 의혹 사건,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같이 수사했다고 발언한 것은 수사팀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코바나 사건을 배당받았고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코바나 사건에 관한 김건희의 휴대전화, 피씨 등을 대상으로 한 영장 청구 직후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수사팀으로 재배당되었으므로 허위사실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의 발언으로 인해 법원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하여 김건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기 때문에 수사팀이 김건희 휴대전화나 피씨 등을 압수하여 수사할 수 없었다고 오해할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주범 등의 경우에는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동시에 적시하여 영장을 청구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피청구인이 김건희에 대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코바나 사건을 동시에 적시하여 영장을 청구한 경우가 없다는 점을 알면서 다른 피의자 사례를 언급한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유상범위원회 전주 중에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여 계좌 추적을 한 사람이 있느냐는 질문에 없다고 답변하였는데 피청구인은 이승건에 대한 압수수색 사례의 경우 단순한 전주가 아니라 시세 조종 주범으로 의심되어 압수수색을 한 것이어서 위와 같이 답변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피청구인이 허위의 진술을 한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피청구인은 국정감사 중 김건희가 옆에 있었는지 확실하지 않았다는 이정필의 법정 진술을 그 자리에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라고 말한 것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다만 피청구인이 그 차이를 인식하고도 의도적으로 이정필의 법정 진술을 김건희에게 유리하게 변경하여 진술한 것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면 피청구인의 국정감사에서의 답변이 법령을 위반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검사 김민구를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에 참여한 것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직무대리명령의 요건이나 절차상 어떠한 위법이 있었는지 구체적 증명이 없으므로 피청구인이 검사 김민구의 수사 참여와 관련하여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했다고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수사 과정, 김건희에 대한 불기소 처분 뒤 기자회견, 국정감사장에서 발언, 보도 참고자료 제공, 검사 김민구의 도이치모터스 수사, 주가 조작 사건 수사 참여와 관련하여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 해당하지 아니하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 주문, 지금 시각은 예, 주문을 선고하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이천이십사 헌나사 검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조상원. 이 사건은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앞서 이천이십사 헌나 삼 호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탄핵소추안 의결 과정에서 필요한 법정 절차가 준수되었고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단정할 수 없으며 탄핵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에 대한 수사 과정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사 차장 검사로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담당하는 수사팀을 지휘감독하였습니다. 이천